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가정학습지 예가 강도사님과 함께 풀어볼게요. 자, 오늘의 주제는 자, 민수기 15장 1절에서 15절 말씀, 경계 그 안에서의 삶이 아름답습니다 라는 주제로 문제를 함께 풀어볼까요? 자, 문제를 풀어보기 전에 앞서 오늘도 다가오는 시간, 우리 지난주 우리 문제 풀어본 친구들 함께 살펴볼게요. 먼저 유치부 친구들이에요. 자, 유치부 최성원, 하인율, 그 다음에 여러 친구예요. 우리 친구들 문제 너무나도 잘 풀어줬고요. 자, 우리 친구들 묵상 내용 한번 볼까요? 한번 우리 최성원 친구 뭐라고 썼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14장 6절에 하신 말씀, 예수님이 아니면 아버지께로 올 수 없는 말씀이 너무 확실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성원이 친구와 그 다음에 성원이 가족들이 예수님의 말씀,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 예수님임을 굳게 믿고 평생 예수님만 믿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할게요. 자, 우리 그 다음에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에요. 자, 유년부 임단우, 최원영, 그 다음에 문지수 친구예요. 자, 우리 친구들 문제 너무나 잘 풀어줬고요. 우리 단우 친구는 너무나도 센스 있는 게 우리 이름 쓰는 거, 이름을 써달라니까 본인 이름을 썼다가 도마로 고쳤어요. 너무나도 센스 있는 그런 답이었어요. 자, 그리고 우리 문지수 친구 오늘 뭐라고 묵상인지 한번 볼까요? 자, 예수님의 길은 좋은 길이에요. 아멘. 우리 이렇게 좋은 길이라고 믿고 우리 지수 친구가 평생을 하나님만 믿고 예수님만 의지하고 신뢰하는 그런 친구가 되기를 간절하게 기도할게요. 자, 이제 오늘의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오늘의 문제 공개. 자, 민수기 34장 1절에서 15절을 보고 말씀 위에 있는 이 초록색 칸 있죠? 초록색 칸. 이 초록색 칸에다가 몇 절 말씀인지 한번 써볼게요. 자, 우리 첫 번째 문제 볼게요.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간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자, 우리 문제를 우리 성경을 잘 읽어본 친구들은 이게 몇 절인지 분명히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첫 번째 문제 공개할게요. 공개! 자, 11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두 번째 문제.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고 이르러 스닷에 이르고. 자, 몇 절일까요? 공개. 자, 8절 말씀이에요. 그 옆에 있는 말씀. 이는 르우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므낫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습니다. 자, 정답 뭘까요? 정답 공개. 정답은 14절 말씀이에요. 자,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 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자, 정답 공개. 정답은 자, 4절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단어가 많이 어렵죠? 생소한 단어가 많아서 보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도 우리 문제 잘 풀어준 친구들 너무나도 감사해요. 자, 우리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아스몬에서 돌아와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정답 뭘까요? 정답 공개. 정답은 5절이에요. 자, 이 두 지파와 그 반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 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자, 정답 뭘까요? 정답 공개. 정답은 15절이에요. 자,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부터 호르산 그어라. 정답 뭘까요? 정답 공개. 정답은 7절이에요. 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자, 정답 뭘까요? 정답 공개. 정답은 2절이에요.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자, 정답은 몇 절일까요? 정답 공개. 정답은 6절이에요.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정답 뭘까요? 정답은 3절이에요. 자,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사레난에서 그어스밤에 이르고. <laughs> 자, 정답 공개. 정답은 10절이에요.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에 이르나니 너희의 땅의 사방의 경계가 이러하니라. 정답 뭘까요? 정답 공개. 정답은 9절이에요. 자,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에 이르나니 너희의 땅의 사방의 경계가 이러하니라. 정답 뭘까요? 정답 공개. 정답 12절이에요. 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정답 뭘까요? 정답은 13절이에요. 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정답 뭘까요? 딱 봐도 1절이죠. 자, 우리 마지막으로는 담임 목사님 설교와 민수기 34장 1절에서 15절에 있고 개인적으로 묵상한 말씀이나 가정예배 시간에 나눈 말씀들을 적어보세요. 질문도 좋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수고했고요. 우리 친구들 또 선물을 주는 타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 열심히 한 친구들을 또 선정해서 강도사님 또 선물도 주고 또 인증을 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친구들 오늘도 수고했고요. 우리 다음 주에 봐요. 안녕.